제목, 고려거란 전쟁의 내부 갈등과 강감찬의 활약. 서론. 고려거란 전쟁은 고려의 국운을 건 전쟁이었다. 거란의 침입으로 고려는 수도 개경을 함락당하고 국토의 절반 이상을 잃는 등 위기에 처했다. 그러나 고려는 강감찬 장군을 중심으로 한 백성들의 저항으로 거란군을 물리치고 승리를 거두었다. 이 전쟁에서 고려는 외부 전쟁뿐만 아니라 내부 갈등도 겪었다. 호족 간의 갈등은 고려의 국력을 약화시키고 전쟁의 승리를 어렵게 만들었다. 그러나 강감찬 장군은 이러한 갈등을 극복하고 고려의 승리를 이끌었다. 본론. 고려거란 전쟁 초기, 거란은 고려를 빠르게 점령해 나갔다. 거란의 침입으로 고려의 국군은 연전연패를 당했고 수도 개경도 함락당했다. 현종과 왕수는 개경을 버리고 남쪽으로 몽진을 떠났다. 몽진 과정에서 고려는 호족들의 갈등을 겪었다. 특히 충주 호장 박진은 현종의 몽진을 막아내며 호족들의 지지를 얻었다. 그러나 박진은 거란에게 거짓 정보를 제공하여 현종의 행렬을 혼란에 빠뜨렸다. 거란은 박진의 정보를 바탕으로 현종의 행렬을 추격했다. 현종의 행렬은 거란의 추격을 피하기 위해 길을 바꾸며 남쪽으로 이동했다. 그러나 거란군은 현종의 행렬을 쫓아 남하했고 양측은 여러 차례 전투를 벌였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공진이 거란군에 투항하여 시간을 끌었다. 하공진의 투항으로 거란군은 현종의 행렬을 추격하지 못하고 전투를 벌이게 되었다. 이로 인해 현종의 행렬은 남쪽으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었다. 결론. 고려거란 전쟁에서 강감찬 장군은 거란군을 물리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강감찬 장군은 거란군의 총지휘관을 사로잡는 등 거란군을 혼란에 빠뜨렸다. 또한 강감찬 장군은 거란군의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구사했다. 강감찬 장군의 활약으로 고려는 거란군을 물리치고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 강감찬 장군의 활약은 고려의 국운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했다. 내용 추가 일. 호족 간의 갈등. 고려거란 전쟁에서 호족 간의 갈등은 고려의 국력을 약화시키고 전쟁의 승리를 어렵게 만들었다. 호족들은 고려의 지방을 지배하는 세력으로 고려의 국방과 경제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러나 호족들은 서로의 이익을 위해 갈등을 일으켰고 이는 고려의 국력을 약화시키는 원인이 되었다. 이. 강감찬 장군의 활약. 강감찬 장군은 고려거란 전쟁에서 거란군을 물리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강감찬 장군은 거란군의 총지휘관을 사로잡는 등 거란군을 혼란에 빠뜨렸다. 또한 강감찬 장군은 거란군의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구사했다. 삼.
고려의 승리. 고려는 강감찬 장군을 중심으로 한 백성들의 저항으로 거란군을 물리치고 승리를 거두었다. 고려의 승리는 고려의 국운을 지키고 고려의 역사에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추가 고려사항 일. 고려의 정치 구조. 고려는 왕권과 호족 세력의 균형을 기반으로 한 정치 구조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호족 세력은 왕권을 위협하는 요소로 작용하기도 했다. 고려거란 전쟁에서 호족 간의 갈등은 이러한 정치 구조의 한계를 드러냈다. 이. 고려의 군사력. 고려는 거란과 맞서기 위해 신병을 모집하고 군비를 증강하는 등 군사력을 강화했다. 그러나 고려의 군사력